자, 보자. 두 양수 a, b에 대해서 이제 b는 일보다 작다고 나와 있고 어, 둘 다 영보다 큰 거야. 근데 이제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우선 에프엑스 그래프 보면은 사실은 조금 자신감 있게 그려도 괜찮지. 지금 보면은 음. 지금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땐 이차 함수거든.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땐 이차 함수인데 이거 마이너스 x로 묶으면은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니까 영이랑 a를 지나는 영이랑 a를 지나는 이런 이차 함수 형태가 될 텐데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만 그리라 했으니까 여기가 영이야. 이렇게. 그럼 영보다 작거나 같은 곳이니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차 함수 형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로그 함수인데 얘는 우선 어 지금 영에선 정의가 안 되겠지, 그지? 지금 이 분모가 영 되니까. 그럼 이거 원래 우리 x분의 lnx 그래프 알잖아. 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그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영 우극한 보내면은 영 우극한 보내면은 ln x 플러스 b랑 이거 x 플러스 b랑 곱하기 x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영 우극한 보내면 얘는 무한대로 가지. 얘는 어디로 가? ln b로 가잖아. 그지? 근데 이제 b가 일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b가 일보다 작으면 얘는 음수지. 그지? 그러니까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영, 여기 점근선 하나 있고 이거 y축이야. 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무한대로 보내도 영 우극한이니까 영 위에서 다가가야 되거든. 그럼 극대가 하나 있겠지. 음. 하나 있는지 두 개 있는지 궁금한 사람은 미분을 한번 해봐도 괜찮다. 이렇게 해서 어, 그래프 그냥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자, 이거 왜 이렇게 꼬불꼬불하지? 뭐 이렇게 그려지는데 지금 어, 양수 m에 대해서 y는 엠엑스, 그러니까 원점을 지난 직선이 있거든. 원점을 지난 직선인데 그게 에프엑스랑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지엠이라고 한대. 그러니까 이 원점, 이 원점을 지난 직선을 막 갖다 그려서 얘랑도 만나고 얘랑도 만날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이제 얘랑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의 개수가 뭐 지금 이렇게 되면은 뭐 두 점에서도 만날 수 있고, 이렇게 접하면 한 점에서 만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안, 안 만날 수도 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얘랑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뭐 이참수가 이렇게 있으면, 다시 이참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뚫고 지나가면 뚫고 지나가면 두 점에서도 만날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접하게 되면 여기서 딱 접한다고 치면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어, 접선보다 여기 접선보다 조금 기울기가 크기만 해도 지금 한 점에서 만나거든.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나든가 한 점에서 만나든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얘랑 만날 수 있는 건 두 점 아니면 한 점이고, 얘랑은 어, 두 점, 한 점, 빵 점이 가능하다. 근데 어쨌든 지금 어, 어떤 알파라고 하는 값을 기준으로 알파보다 예, m은 알파보다 작을 때 그 교점의 개수랑 어, 알파보다 살짝 클 때 교점의 개수, 어, 좌극한 우극한 교점의 개수가 차이가 일이 나야 된다 이거지. 오케이? 어, 그런 알파가 오직 하나만 존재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야. 딱 하나만 존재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사실 얘 봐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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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점. 로그함수만 봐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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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다가 어, 여기 한 점하고 빵점이 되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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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다가 한 점, 빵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어, 지엠 그래프를 그린다고 치면은, 자, 영일 때는 이제 정의 안 되고 양수일 때, 그러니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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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가다가 이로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접하는 순간, 접하는 순간 한 점이 되지. 음, 한 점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영보다 커지면은 안 만나는 이런 형태거든, 이렇게. 근데 이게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지금 하나가 차이 난단 말이야. 그지? 그런데 이런 데서 잡으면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이제 하나도 차이가 안 나. 다시 여기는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지금 두 개가 차이 나지. 내가 아까 하나 차이 난다 그랬나? 어쨌든 두 개가 차이 나고 여기서 이런 데는 지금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지금 차이가 안 난단 말이야. 이런 데서 차이가 안 난다고. 그럼 내가 만약에 알파를 이쪽으로 잡아. 이쪽으로 잡으면 좌극한하고 우극한의 개수가 차이 안 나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지금 여기에 빵개 빵개에다가 지금 여기서 만나는 개수를 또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얘가 더 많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기울기가 커지다가 커지다가 이 친구랑은 한 점에서 만나고 갑자기 이 친구랑은 안 만나야 되는 거거든. 그게 불가능하잖아. 그지? 아니면 이 친구랑 두 점에서 만나고 얘랑 한 점에서 만나든가. 근데 애초에 이차 함수에서 두 점에서 만나다가 얘랑 한 점에서 만날 수가 없는 게 가다가 가다가 얘가 이쪽으로 옮겨올게. 음. 기울기가 지금 음수인 상태에서 두 점에서 만나다가 기울기가 점점 점점 커져가지고 갑자기 한 점에서 만난다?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이게 좌극한이니까 이게 기울기가 어떤 알파라는 값을 기준으로 어, 더 작은 거야. 어. 아니 한 점이 되다가 갑자기 두 점이 될 수는 있는데 음. 기울기가 작았다가 커질 때 한 점이 됐다가 두 점이 될 수 있는데 두 점이 됐다가 한 점이 될 수는 없단 말이야. 그지? 한 점이 됐다 빵점이 될 수도 없어. 그러니까 이거 불가능하다는 얘기지. 이런 건 불가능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잡아야 되는 거지. 알파를. 그치? 알파가 여기서 불가능한 것도 같은 논리야. 같은 논리. 그럼 알파를 여기서 잡아야 된다. 여기 잡았을 때 얘는 지금 좌극한이 이고 여기 지금 좌극한이 이고 지금 우극한이 지금 빵이잖아. 그지? 그리고 이차 함수에서 만날 수 있는 교점의 개수가 한 개 아니면 두 개라며. 한 개 아니면 두 개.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얘가? 얘가 한 개고 얘가 딱 두 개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삼 빼기 이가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곳을 기준으로 왼쪽이 작아, 작은 상태에서 한 점에서 만나다가 기울기가 조금만 더 커져도 두 점에서 만나는 그런 형태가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얘가 딱 지금 접할 때 순간이었으니까 이 딱 접할 때, 이 접할 때, 이 접할 때보다 어떻게 되냐면, 이거 딱 접할 때야. 접할 때 이렇게 해놓자. 어. 이 딱 접하는 순간, 이 접하는 순간보다 기울기가 살짝 작을 때, 기울기가 살짝 작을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한 점. 여기 한 점, 한 점에서 만나다가 기울기가 살짝 커지는 순간 두 점에서 만나려면 이 파란색, 파란색 이 접선이 이차 함수랑 딱, 접선이라고 얘기해버렸네. 아이고. 이 파란색 직선이 이차 함수랑 딱 접해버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정확하게 딱 접해야 돼. 그래서 기울기가 조금만 더 커져 두 점이 되는 거야.
오케이? 기울기 조금만 더 커도 두 점이 된다. 그러니까 이 파란색 직선이 이 이차함수랑 딱 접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인 거지. 그지? 이 지금 이 직선을 여기를 고정시킨 다음에 이 직선을 돌릴 수가 없어서 아, 그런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없어가지고 그림을 이렇게 그려갖고 못 그리겠다. 음. 이해가 가니? 어, 지금 이 상태로 딱 이렇게 딱 이 상태로 딱 여기 접하고 여기 딱 접하는 거. 여기서도 얘가 지금 이거보다 기울기가 작으면 기울기가 작으면 이런 상태잖아. 그지? 어, 이런 상태면은 한 점, 두 점, 여기 세 점에서 만나는 거지. 그럼 얘가 좀 커져도 한 점, 두 점, 세 점, 세 점, 세 점 가다가 얘가 되는 순간 몇 점이야? 얘가 되는 딱 순간 한 점, 두 점이거든. 그럼 세 점에서 가다가 이제 전체 개수를 보면은 세 점에서 이렇게 가다가 가다가 딱 접하는 순간 두 점이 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어, 접하는 순간 딱 두 점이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조금 더 커지는 순간 얘랑 두 점에서 만나고 안 만나버리는 거지. 오케이? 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얘랑은 안 만나니까 빵개가 되고 얘랑은 두 점에서 만나버리는 거야. 이렇게 뚫어버리니까. 그럼 바로 이렇게. 그럼 좌극한과 우극한이 딱 하나가 차이 나는 거죠. 어쨌든 나는 원하는 게 지금 여기서 여기서 접선과 여기서의 접선이 아, 공통 접선이다. 이걸 지금 원하고 있었던 거지. 자, 이 상태로 문제를 풀면 어, 그냥 끝나거든. 어, 이 상태로 풀면 돼. 이 접할 때 기울기를 아, 알파라고 한다 그랬고, 여기서 이 알파에 대해서 b, 에프비는 어, y는 알파 x, 이게 y는 알파 x잖아. 어, 그거랑 이제 곡선 y는 fx 교점이니까 이게 b, f, b, fb. 자, 그럼 여기는 이제 y좌표로 구하면 이게 b, 음, 여기다 b 집어넣으면은 b분의 ln 이비 음, 이렇게 되지, 요 점이. 그치? 그 다음에 요 점은 영, 영 이렇게. 자, 우선 세울 수 있는 식을 좀 구해보면은 여기 접선의 기울기 구해보자. 어, 이거 미분해야지. 이거 미분하면은 분모 제곱, 분자 미분하면은 x 플러스 b분의 일. 그 다음에 분모 마이너스 분자 갖다 줬고 ln x 플러스 b. 분모 미분하면 일. 그치? 어, 그 다음 여기다 지금 b 넣어야 되거든. b 넣으면은 이비, b, 이분의 일 마이너스 b 넣으면 ln 이비 b제곱. 지금 내가 뭐 구한 거지? 어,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구한 거지? 그게 뭐랑 똑같아야 되냐면 이거 평균 변화율, 이거 점, 두 점의 기울기. 그럼 이거, 이거에서 이거 뺀 거 분의 b분의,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뺀 거 b분의 ln 이비 음, 랑 같아야 되지, 그지? 그럼 b제곱분의 b제곱분의 ln 이비. 그럼 요거랑 요거랑 같아야 돼. 그 이제 분자끼리 같으면 되지. 분모는 똑같으니까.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 그럼 이제 두 개가 같아야 되니까 음, 두 개 갖다 놓고 풀면은 이분의 일은 자, 요거 이항시키면 이 ln 이비. 그럼 ln 이비는 우선 사분의 일. 뭐 이런 관계식을 뽑았고, 그 다음에 또 얘랑도 접해야 되잖아. 그지? 여기서. 그지? 그럼 요 친구의 접선의 기울기 요거 미분해야지. 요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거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은 a가 된단 말이야. a. a가 접선의 기울기야. a. 그 접선의 기울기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또 알파야. 그럼 뭐 온통 다 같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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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온통 다 같은 거야. 근데 지금 문제가 지금 a는 a, b제곱 두 개 곱하는 거지. a랑 b제곱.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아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구한 거거든. 어, 그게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똑같을 테니까 얘랑 a랑 같은 거거든. 양변에 b제곱 곱하면 a b제곱은 이렇게. 근데 얘가 사분의 일이었지? 그지? 그럼 이게 사분의 이에서 사분의 일 빼면 사분의 일이 정답이 되는 거야. 두 개 더하라 했으니까 오가 정답이 되겠고.